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또 주 은혜 가운데 거룩한 새날을 허락하여 주시고 지난 한밤 또 주의 손으로 지키시다가 이 하루도 주님을 의지하고 주님의 큰 보호하심을 받게 하여 주신 것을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하여서 온 나라가 떠들썩하고 세계가 어지럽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진노 중에도 긍휼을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이신 줄을 고백하오니 주를 부르짖고 주를 의지하며 신뢰하며 기도하는 모든 백성들과 권속들을 지켜보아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경제적인 어려움과 여러 환난으로부터 주의 사랑하는 백성들을 말씀의 약속으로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또 성령 하나님이 충만하게 역사하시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마음 가운데 선한 뜻이 아버지 살아 역사하고 악한 모든 마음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깨끗이 씻겨 정결케 되는 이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단 마귀의 모든 시험과 영적 전쟁과 싸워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을 행하여서 주의 큰 복과 생명의 빛을 세상에 비추는 모범과 아버지 하나님 구원의 큰 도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또 말씀을 듣습니다. 이 말씀으로 이 하루의 위로를 얻고 영적인 생명력을 공급받으며 하늘의 권세를 힘입는 말씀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성령님께서 교회에게 하시는 말씀을 새겨 듣고자 하는 모든 심령 심령마다 말씀이 생명력 있게 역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은혜를 다하여 주실 줄 믿고 감사드리옵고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시편 2편입니다. 시편 2편 1절부터 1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찌하여 이방 나라들이 분노하며 민족들이 헛된 일을 꾸미는가? 세상의 군왕들이 나서며 관원들이 서로 꾀하여 여호와와 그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대적하며 우리가 그들의 맨 것을 끊고 그의 결박을 벗어버리자 하는도다.
하늘에 계신 이가 웃으심이여 주께서 그들을 비웃으시리로다. 그때 분을 발하며 진노하사 그들을 놀라게 하여 이르시기를 내가 나의 왕을 내 거룩한 산 시온에 세웠다 하시리로다. 내가 여호와의 명령을 전하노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 내가 너를 낳았도다. 내게 구하라. 내가 이방 나라를 내 유업으로 주리니 네 소유가 땅끝까지 이르리로다. 내가 철장으로 그들을 깨뜨리며 질그릇 같이 부수리라 하시도다. 그런즉 군왕들아, 너희는 지혜를 얻으며 세상의 재판관들아, 너희는 교훈을 받을지어다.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섬기고 떨며 즐거워할지어다. 그의 아들에게 입맞추라. 그렇지 아니하면 진노하심으로 너희가 길에서 망하리니 그의 진노가 급하심이라. 여호와께 피하는 모든 사람은 다 복이 있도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 또 하나님 말씀, 시편 말씀을 살펴볼 수 있게 됨에 감사를 드리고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이 거대한 신앙의 모음집, 우리 선조들의 그 신앙의 정수가 담겨 있는 그 신앙을 노래로 만든 찬양집이 바로 이 시편입니다. 이 시편의 신앙을 열어주는 문이 바로 시편 1편과 2편, 즉 그 문을 뜨받들어주는 입구의 두 기둥이 바로 1, 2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1, 2편은 서로 분리되었다고 주장하는 신학자들도 있고, 또 이 1, 2편은 한 편의 시편이다라고 말씀하는 자도 있습니다. 그 이유는 1편 1절에 복 있는 사람은 이라고 시작하고 2편 마지막 절에 복이 있도다라고 선언하고 있는 이 모습, 즉 이것이 바로 복받는 자들의 비결, 또 복받는 자들의 은혜가 담겨있는 바로 복으로 초청하는 시편의 기둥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 시편 2편은 예언시의 특징을 가지고 있고 또한 메시아를 찬양하는 제왕시라고 하는 시편의 분류에 속하게 됩니다. 어찌하여 이방 나라들이 분노하며 민족들이 헛된 일을 꾸미는가? 이 이방의 나라들, 이 열방과 민족들, 그들이 이방 민족들과 이방 열방들이 분노하였다고 하였습니다. 누구에 대하여서 분노하였으면 2절 말씀을 보면 여호와와 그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대적하며 분노하였다.
또 이 민족들이 헛된 일을 꾸미는가? 그들이 감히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분노하는 이 모든 행위가 바로 헛되고 헛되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그의 기름 부은 왕, 영원한 왕이신 메시아를 대적하는 것, 이것은 바로 사탄의 궁극적인 사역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건설을 방해하고 그 약속을 받은 언약 백성을 공격하는 것, 그것이 바로 사탄의 사역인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을 모르는 이방 나라들, 하나님을 모르는 이방 모든 민족들이 행하는 일이 이와 같다라는 것입니다. 결국 오늘날 또 하나님을 모른다는 것이 어떻게 죄와 연관되는 것입니까? 하나님을 모르는 것이 결국은 하나님 나라 건설을 방해하는 이방 나라의 큰 물결에 휩쓸려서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에 대하여서 분노하고 하나님에 대하여서 헛된 일을 꾸미는 어리석은 죄와 연결되는 것입니다. 결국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이 이방 나라와 이방 민족의 길이 되는 것이요, 불신자들의 길이 되는 것입니다. 세상의 군왕들이 나서며 관원들이 서로 꾀하여서 이 세상의 군왕들과 세상의 힘 있는 권력자들, 관원들, 재판장들이 서로 결탁하여서 하나님을 대적한다. 이 세상이 서로 하나님에 대하여서 뿔뿔이 흩어져 있는 서로 시기하고 질투하는 민족들이 하나님을 대적하는 일에 대하여서는 결탁하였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이 무엇을 행하고자 하고 있습니까? 우리가 그들의 맨 것을 끊고 그의 결박을 벗어버리자 하는도다. 하나님이 베푸신 이 세상의 질서와 하나님이 베푸신 이 세상을 향한 은혜, 성령 하나님의 역사하심과 만유를 운행하시는 이 귀한 은혜를 그들은 속박으로 여기고 억압으로 여기고 결박으로 치부하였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저주하며 그것이 은혜인 줄 모를 때에 하나님의 은혜를 벗어나고자 하는 그 어리석은 헛된 행위를 꾸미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멸시할 때, 하나님의 은혜를 저주할 때에 이것이 얼마나 큰 어리석은 일을 행하는가. 그 은혜는 나는 받기 싫다고 이 은혜로부터 내가 묶여있는 곳에서 풀려나자. 이 은혜의 감옥에서부터 내가 도망치자. 여러분, 지옥을 향하여서 불길을 향하여서 달려가고 있는 어리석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에 대하여서 2연에 속하는 2절부터 6절까지 하나님의 반응은 무엇입니까? 하늘에 계신 이가 웃으심이요 주께서 그들을 비웃으시리로다. 이 세상이 결탁하여서 모든 권세, 모든 재력과 모든 권력을 가지고 덤벼들고 있는 모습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웃으시고 비웃으신다고 말하였습니다. 아무리 제 아무리 이 세상에 속한 모든 것을 다 합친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큰 권세에는 가소로울 뿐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모든 자들에 대하여서 심판을 준비하시는 것입니다. 그때에 분을 발하며 진노하사 그들을 놀라게 하여 이르시기를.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심판을 행하실 때 이 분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콧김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콧김은 이 강력한 바람으로서의 심판을 뜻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가 콧김을 행함에 바다 밑바닥이 드러났다고 하는 강력한 하나님의 회오리 바람과 같은 광풍의 심판을 뜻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 진노는 이글거리는 불을 뜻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강력한 불의 심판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이 놀라되, 이 놀라다라는 단어는 심장이 끔찍 놀라가지고 막 뛰고 있는 모습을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르기를, 하나님의 심판이 무엇입니까? 내가 나의 왕을 내 거룩한 산 시온에 세웠다 하시리로다. 하나님께서 심판의 도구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의 구원의 도구로 내 왕을 시온에 세웠다 하시리로다. 하나님께서 세우시고 하나님께 속한 왕, 그 왕이 곧 원수를 심판할 때에 하나님의 백성이 구원받는 날이 되고, 하나님의 백성이 구원받을 때에 세상이 심판받는 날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구원주로 오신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는 또한 심판주이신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인 것입니다. 이 시온이라는 곳은 하나님께 예배하는 곳, 하나님과 참되게 교제하는 곳, 하나님과 함께하는 임마누엘의 완성의 장소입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처음 우리를 만드셨을 때의 에덴 동산과 같이 고대의 땅이고 최초의 땅이고 언약의 땅이고 영원한 땅이면서 장차 완전히 이루실 천국이요 하나님의 나라인 것입니다.
3년에서는 메시아의 왕의 권위를 선포합니다. 내가 여호와의 명령을 전하노라. 여호와의 명령, 여호와의 법을 선포한다고 말하였습니다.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 내가 너를 낳았도다. 하나님께서 명령으로 그를 아들로 삼으시고 하나님께서 명령으로 그를 낳은 것입니다. 이 아들이 바로 하나님의 왕의 존엄한 권위가 되는 것입니다. 세상의 왕들이 그 누가 하나님의 아들일 수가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친히 너는 내 아들이라, 내가 너를 낳았다라고 증언해 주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 이 왕은 하나님의 아들로서 하나님의 정권을 받아 행하는 하나님의 권세의, 하나님의 통치의 대표가 되는 것입니다. 왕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명령으로 세워진 것이요, 또 이 왕은 하나님의 명령이신 그 말씀을 따르고 지키고 섬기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드는 것이야말로 왕의 직임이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장차 오실 메시아의 권세가 되는 것입니다. 내게 구하라. 내가 이방 나라를 내 유업으로 주리니 내 소유가 땅끝까지 이르리로다. 그 왕의 사역이 무엇이라고 하고 있습니까? 내게 구하라. 왕은 그의 왕의 권세로 행하는 것이 아니라 왕의 권세로 하나님께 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입니다. 왕의 기도가 나오고 있는 것입니다. 제왕적인 기도로 말미암아서 내게 유업을 줄 것이다. 하나님께서 이 모든 이방 나라들로 내게 소유로 줄 것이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승리하게 하시고 승리의 전리품을 우리에게 허락하시며 번영하게 하시고 번성하게 해주신다라는 하나님의 큰 복이 담겨 있는 것입니다. 이 복은 왕만 누리는 것입니까? 그 왕에 속한 모든 나라가 누리는 것입니다. 무엇으로 말미암았습니까? 왕이 하나님께 기도할 때에 이와 같은 복이 임하는 것입니다. 즉 우리는 메시아의 기도를 위하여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메시아여 부르짖어 기도하여 주시옵소서. 그 메시아의 기도가 이 땅 가운데 승리로 올 것을 확신하는 믿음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내가 철장으로 그들을 깨뜨리며 질그릇같이 부수리로다.
메시아의 그 강한 승리를 쇠막대기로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치 이 앞이 둥글고 큰 이 철퇴와 같은 쇠막대기로 이 작고 연약한 이 질그릇을 부수어버리는 것입니다. 질그릇은 이 토기 중에서도 연약한 그릇이 바로 이 질그릇인 것입니다. 깨지기 쉬운 그릇입니다. 기도하는 자는, 예수 그리스도는 이 땅에서 연약하고 작은 순과 같다고 하였습니다. 이 연약하고 작은 순은 기도하는 자는 작은 자 같으나 강한 자요, 또 세상의 권세는 강한 자 같으나 질그릇같이 연약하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세상 권세를 부러워할 것이 아니라 메시아의 승리를 기도하고 신뢰해야 하는 것입니다. 마지막 사연에서는 무엇이라고 하고 있습니까? 10절부터 12절에서는 그런즉 군왕들아 너희는 지혜를 얻으며 세상의 재판관들아 너희는 교훈을 받을지어다. 지혜를 얻으라 명령형입니다. 교훈을 받으라 명령형입니다. 그들이 이 말씀을 통하여서 심판이 임한다라는 것을 아는 것이 곧 지혜이고 심판을 피하라는 것이 오늘 이 말씀의 교훈인 것입니다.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섬기고 먼저는 하나님을 섬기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섬기는 방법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라고 하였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야말로 이 군왕과 재판관들, 세상의 권력자들이 가져야 될 마땅한 지혜인 것입니다. 두 번째는 떨며 즐거워할지어다. 이 같이 상종할 수 없는 두려워 떨고 있는 모습과 기뻐 즐거워 춤추고 있는, 기뻐 뛰노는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과의 친밀한 교제를 가지는 자의 삶의 모습인 것입니다. 하나님과 교제를 가지는 자는 하나님 앞에서 거만해지지 아니하고, 하나님 앞에서 가벼워지지 아니하고, 떨면서도 마음껏 기뻐할 수 있는 은혜를 누리는 것입니다. 그 무게와 농도가 가벼워지지 아니하고 또한 하나님 앞에서 주시는 모든 기쁨을 누리는 것, 그것이 바로 오늘 우리에게 행하는 심판을 피하는 자들에게 주시는 교훈인 것입니다. 하나님을 대하는 자는 이와 같이 두려움과 경외심이 있고 또한 진심 어린 사랑과 기뻐함이 충만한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왕 앞에서 공의로운 왕 앞에 선 백성들의 마음인 것입니다. 왕을 대하는 두려움과 함께 이 선한 왕이 우리나라의 왕이시다, 이것에 대한 큰 기쁨과 감동이 넘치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 앞에 서 있는 코람데오의 성도의 심적 상태인 것입니다. 그의 아들에게 입맞추라. 그렇지 아니하면 진노하심으로 너희가 길에서 망하리니 그의 진노가 급하심이라. 고대 근동에 그의 아들에게 입맞추는 것, 그의 아들에게 입맞춘다라는 것은 복종하겠다라는 표시가 되는 것입니다. 철저한 복종의 맹세가 바로 입을 맞추는 것입니다. 즉 다시 말하여서 철저하게 복종하라 명령하시는 것입니다. 그렇지 아니하면 길에서 망한다. 길에서 죽는 것을 객사라고 합니다. 이것은 다 이루지 못하고 죽는 모습을 뜻합니다. 우리가 뜻하는 바, 우리가 계획한 바, 우리가 살아야 될 모든 명을 지대로 살지 못하고 죽는 모습을 객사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의 진노가 급하십니다. 신속한 심판이 임한다고 하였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순식간에 강력한 심판이 임할 것이요, 또 그 심판이 이제 곧 바로 임박하게 임할 것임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호와께 피하는 모든 사람은 다 복이 있도다. 그러나 여호와께 피하는 자, 이 세상의 고난들일지라도 하나님께 피할 길을 명령을 통하여서 남겨주시는 것입니다. 교훈과 지혜를 통하여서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 이스라엘에 대한 소망의 말씀이요, 또한 이방 민족에 대한 초대의 말씀이 되는 것입니다. 축복을 약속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축복과 하나님의 승리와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과 도래할 하나님의 나라는 반드시 임할 것입니다. 그날이 속히 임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눈앞에 있는 임박한 어려움들과 곤고함들 앞에서 우리의 신앙이 위축되고 수그러드는 것이 아니라, 주저앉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더욱더 일어나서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의 말씀의 존귀하심과 하나님의 언약의 신실하심을 붙잡고 위대하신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 우리를 모든 환난과 어려움에서 건지시는 하나님을 더욱 신뢰하고 의지하는 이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통하여서 기도할 때에 우리의 왕 메시아를 대망하며 소망하며 메시아와 함께 더불어 교제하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코로나 바이러스의 종식을 위하여서 영상으로 예배드리지 못하는 또 곤고한 우리 또 지체들을 위하여서, 환우들을 위하여서, 어린 영혼들을 위하여서 기도하여 주시고, 국가와 경제와 정치와 또 세계의 모든 경제를 위하여서, 또 남북 관계를 위하여서 개인 기도의 제목과 가정과 자녀를 위하여서 기도하신 후에 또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